자, 오늘 뜬금 갑자기 먹이업이신 헤비님과 한번 방송 합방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헤비 학생 가르치기인데 어, 그냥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하자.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사실 가르칠 게 없습니다. 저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어, 뜬금없는 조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안의 허락 당연히 받았죠. 승안에는 오히려 이런 컨텐츠 오잖아? 저를 질투합니다. 그 사람을 질투하는 게 아니라 네가 뭔데 감히 그분들이랑 내가 더 친해질래, 이런 느낌.
승상식님이라는 롤체 유튜버분이 계세요. 맨날 그분을 봐요. 제가 너무나 팬이니, 팬이라서 제가 한번 스치듯이 얘기를 했었어요. 같이 약간 이렇게 어, 롤체라도 좋으니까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 그걸 기억을 하셨는지 승상식님한테 그 물어봤대요. 그래가지고 합방이 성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공했어요, 여러분.
아유, 제가 뭐라고 진짜.
상식이 형, 이 정도면 형 휴대폰 까야 할 것 같은데 뒤지면 최면 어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통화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롤체 유로바 승상싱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떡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버추얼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네, 헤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오늘 그래서 제가 상상, 승상식님이랑 이 롤체를 할 건데 이전에 조금 봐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예. 예. 어, 뭐죠?
그 롤 춤추는 거 있잖아요. 그 모음집.
아, 예, 아.
제가 그걸로 승상식님을 알게 됐거든요.
아, 그래요?
이제 저도 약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어, 어떤 준비를 혹시? 어, 근데 아까 그 무게 들고 하시는 거, 어, 대단하시던데요?
그죠? 오늘 제 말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오늘 제가 하기 전에 약간 미션지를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오, 네.
여기 롤체 미션 아우야로 제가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골라주시면은 오늘의 미션으로 해가지고 가는 걸로.
미션이 그러면 뭐 성공하면 뭐 좋은 게 있나요?
성공하면 전설이 분유.
어, <laughs> 와, 꼭 성공하겠습니다.
실패시 공포게임.
아이고, 공포게임 잘하시나요?
아, 저는 뭐 야무지죠.
아, 그래요? 어우, 저는 귀신이랑 뭐 이런 건 안 무서운데.
아, 네, 깜, 까, 약간 깍두티?
예, 맞아요.
좀.
갑자기 박 하는 그게 심장이 아프더라고요.
아, 보고 싶다.
<laughs> 아이.
내가 승상싱 팬으로서 공포게임 너무 보고 싶네요.
<laughs>
진짜.
아이고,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총 세 판을 할 건데 게임 시작 전에 미션지를 뽑아야 돼요. 그래서 미션 하나 통과를 해도 성공이다.
그러면 뭐 이렇게 가볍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 선글라스 고양이가 귀여워가지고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 조, 조련사 삼십 렙 이상 키우기?
어, 그거는 진짜 바로 성공할 것 같은데.
조련사? 제가 안 해본 덱이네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아, 저야 개꿀입니다. 예.
룰루 덱을 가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이게 룰루가 이번에 람머스, 코그모, 걔 용가리, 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코그모.
걔 세 마리거든요.
스몰더.
아, 네네네. 그렇게 세 마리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아, 제가 아는 덱 하나 있는데, 그 크루라고 아시나요?
크루?
크루? 네.
아, 제가 또 크루 권위자죠!
아, 사실 어제 크루 하시는 거 봤습니다. 크루랑 섞어가면 좋더라고요. 삼 번도 돌려버리죠?
네.
오! 와, 이거 삼 번, 무조건 삼 번 해야 돼요.
어, 왜요?
아, 일단, 일단 클릭하고 읽어봅시다.
어?
아, 크루 집어주시고요.
크루, 크루.
예. Reroll 할수록 이제 체력이 많아지거든요. 크루랑 딱 잘 어울려요. Reroll deck이랑.
좋습니다. 음.
한번 덱 구성 한 번만 들어가 볼까요? 하고, 스몰더 빼고 그 람머스를 딱 넣어주면 완벽하거든요.
아, 귀엽다.
예, 이번에 두리안 컨셉으로 나왔다고 그래요.
<laughs> 아, 그러네.
예, 이 드립이 아니고 진짜였어요.
<laughs>
두리안 친구가 야무집니다, 이번에.
아,
아유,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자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파하실 필요 없습니다.
큰 그림?
그렇죠. 아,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이자가 더 중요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십일을 두 마리 올려버리죠.
아, 이런, 이런 디테일한 부분.
<laughs> 이자에 집착하다가 오십 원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 오십 원부터, 오케이.
예. 자, 일단 저희는 십일의 탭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갑을 집어서
뭐, 아.
구인수와 무대가 나오거든요, 지금. 십일을 첫 바타로 키우고 일을 못한다 싶으면 나중에 이렇게 버려버리죠.
응, 응. 막 대도 되는 건가요? 매몰차게.
원래 이 세계는 잔혹하거든요.
오!
오!
오! 잘 뜬다, 잘 뜬다. 오, 뭐야, 뭐야.
간식 한번 십일을 먹여볼까요?
네.
몽둥이 찜질.
어, 오, 몽둥찜질 해버릴까요?
넵.
그리고 템도 다 줘버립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마리 잡아주면서, 아, 피관리까지.
아우야.
<laughs> 아유야.
덜 아프게 맞아. <laughs> 아니, 오리지널이 맛있네.
<laughs>
어, 이자.
우리, 오, 너무 깔끔하고. 아, 잠깐 일단 reroll 오십 원까지만 살짝 쳐볼까요?
네, 안 그래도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했습니다.
살짝 이제 크루 친구들 집어주면서 오십 원까지만.
오, 좋아요.
한 번만 더? 어, 오. 잔나 버리면 이자 되나? 안 되네요. 어, 일단 사버리죠. 일단 사버리죠. 어?
어, 이거 좋은데요?
와, 좋은데요? 어, 좋습니다.
이거 갑시다.
아우. 아니, 학생이 기본이 다 돼 있네요. 아, 잔나까지. 와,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지.
아, 근데 문제가 지금 룰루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어, 아, 맞다.
오,
얘 레벨 키워야 되는데 깜빡했다.
그럼 뭐 공포 게임 해야지.
아이고, 다음 턴에 넣으면 아슬아슬하게 될지도.
<laughs>
자, 두리안 골라주시고.
어, 이거 reroll 할까요?
어, 네. 이제부터 오십 원만 유지하고 계속 reroll만 하면 됩니다. 일단 이제 템을,
네.
템을 한번 까볼까요?
넵.
일단 갑바 하나랑 두리안 템 좀 챙겨줘야 돼가지고.
아빠. 해물망?
어, 좋습니다. 태블망.
그 다음에
태블망하고 가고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갑바 하나 더 해가지고.
어, 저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룰루도 있고요.
어, 어, 룰루 괜찮은데요? 룰루 먹어버리죠.
야미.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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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오십 원까지.
아, reroll 돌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다, 좋다.
좋습니다.
한 번 더!
좋습니다.
아, 여기까지.
아, 두리안 화이팅! 너 할 수 있어.
<laughs>
이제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 이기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이제부터 승기를 잡아야죠.
응, 누창 컷.
아, 근데 저 친구가 이제 도박 시너지라 살짝 저 친구 좋은 일 해줬네요.
<laughs> 그래도 이제 아프게 맞았으니까.
음, 우와, 망한 것 같은데?
어, 안 좋은 거 떴어.
<laughs> 아, 두리안 저거 열, 악마 열매 넣어주고.
네.
일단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 번 한번 쓰고 있을까요, 일단?
알겠습니다. 와, 두리안 뭐야?
아, 우리 두리안 일 잘합니다.
네, 두리안 씨. 지금 야무지게 맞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찌짐 중, 지금 불꽃 찌짐 중.
<laughs> 어, 좋아요.
지금 거의 지짐이 지금 타는 중, 지금. 지짐, 지짐.
돌진까지.
Good. 돌진까지 야무지게 싹.
오,
응, 비빔밥. 이게 한국의 맛이야, 저거.
저거 두리안 보면 클릭해보면 레벨 나오거든요. 지금 구 레벨.
구 레벨, 삼십 레벨까지 가야지.
그죠, 그죠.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십일을 방금 파신 거 아닌가요?
오.
잠깐 학생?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런가요?
오, 나이스.
아우, 좋다 좋다. 오, 왔다 왔다.
나이스.
기타 삼성. 이대로 계속 reroll 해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삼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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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왜 이래 잘 나와. 좋아 좋아 좋아. 육 레벨까지 계속 달리죠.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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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십일을 일단 라위도 하나 줘버릴까요?
라이어 알겠습니다.
예. 자, 두리안 탱 해야지. 어, 이 친구 강하네. 괜찮습니다. 저희, 저희 아직입니다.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아직이야. 맞아요. 맞습니다.
이, 삼 번은 돌려버립시다.
어, 이것도 좋은데?
일 번 돌려볼까요?
네? 오, 장갑!
아, 오, 좋다 좋다.
좋은데?
조, 이걸로 가죠.
장갑 갑시다.
예, 일단 말파 삼성 직정이니까
장갑 줄까요, 선생님?
말파 장갑 줘버리죠.
오, 잘 빨아왔는데?
오호.
나이스! 야, 거석 어떻게 이길 건데? 거석 어떻게 이길 건데?
아, 좋아 좋아. 거석 잘하고 있어.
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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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박수까지.
어떻게 이길 건데? 나이스. 박수가 이제 그냥 바로 맞고 그냥 컷.
야. <laughs>
박 써볼까요, 이거? 아, 쓰겠습니다.
어, 와유, 시원한데요? 우와, 왔다 왔다.
어,
이거 우리 건데 진짜? 와, 기타 기타.
우와.
아, 완벽합니다.
우와.
깔끔하다.
이거거든.
이거거든.
어, 잠시만. 어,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아, 우리 둘이 아직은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
그러게요.
하지만 특패. 하지만 십일을. 아우, 세다 여기.
아쉽다.
괜찮습니다. 우리 두리안 레벨 몇인지 한번 볼까요? 아, 십칠 렙 좋아요.
십칠 레벨? 오, 씨.
오! 알았다.
뭐, 뭐.
알았다.
어.
그래.
<laughs> 어, 지금 땅 고르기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어, 슛! 슛!
두리안 이제 점프하고 난리 났거든요.
어!
와, 근데 친구들 너무 센데? 정말 살살 친구들아!
야, 특별, 특별, 특별! 나이스, 나이스!
제발!
이거, 이거, 이거 이겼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십일을 던져! 아, 어디 던져! 아, 그 열매부터 한번 갈아볼까요? 두리안? 그 가시 모시기 전 좋은 거 있는데. 어, 왔다 왔다.
어, 어, 어,
에, 저거 저거 저거. 이제 reroll 쳐서 삼성 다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태어나가지고 지금 누구보다 더 집중.
<laughs> 오!
오, 씨!
오! 좋아 좋아. 계속 계속 계속.
잠깐, 잠깐, 잠깐.
업, 업 치고 할까요? 업 치고?
이성, 이성, 슛 하나만, 슛 하나.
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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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업 치고 업 치고 잔나 찾으면서 두리안 삼성까지. 오!
어, 어, 잠깐만.
오, 잔나 일단.
오케이.
어, 템 저거 만들어 볼까요? 원목 갈까? 원목 갑시다. 어, 두리안 오늘 왜 이렇게 연약하지?
일단
제발, 제발, 사성켈 뭐야?
안돼, 안돼!
제발!
이겼다, 이거, 이거 이겼다, 이겼다.
아, nice.
어, 나이스.
Nice, nice. 돈 다 써버립시다. 예, 돈 다 써야 돼, 이제. 마지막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딱 하나!
Nope, nope, nope.
와, 나이스! 아, 집중 너무 좋았습니다. 집중력 우리 학생.
<laughs>
<laughs> 뭐, 뭐. 자, 두리안의 시간입니다, 이제.
둘이야, 둘이야.
<laughs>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레전드, 레전드.
<laughs> 레전드, 레전드. 좋아요. 우리 두리안 딜량 한번 보실래요?
와, 사천인데 거의? <laughs> 따봉.
탱도 하고 딜도 하고.
<laughs> 자, 지금 이십삼 레벨. 이제 지금부터입니다, 이제.
아, 다 왔다. 칠 레벨만. 이제 책략가, 그 사 코 책략가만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우와, 도장, 도장!
어, 어, 도장 맛있겠다. 도장, 도장.
<gasps> 와, 이 판 미쳤다. 일단 순방 좋습니다.
진짜, 진짜 억, 억까판인데? 나이스!
나이스!
기다, 기다!
<laughs> 일단 열매, 십일호 열매 수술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가 좋을까? 어, 어, 그걸로 해버릴까요?
한약 먹는?
저도 사실 열매는 잘 몰라서.
좋습니다.
도장, 도장 써야 돼, 도장. 아, 좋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좋습니다. 템 미쳤고요. 두리안.
둘이
아, 그렇지. 버텨, 버텨, 버텨. 더 버텨. 아, 할 거 다 했어.
거석이 해줄 거야. 거석이 해줄 거야. 나 믿고 있습니다.
말파 박스. 박스.
나이스 박스 착 박스 박스 짝짝
<laughs> 우와!
들어가. 오, 뭐야?
뭐야, 이 돈? 이러면 엎치고 전략가 하나 찾아볼까요? 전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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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
아, 잠깐만, 이 할메리를.
누구 없니? 누구 없니? 괜찮죠? 오!
오, 오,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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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반? 자르반 이제 씨씨기가 있어서.
이거 그냥 여기 주고.
<laughs> 좋습니다.
<laughs> 와, 진짜 거성맨. 그가 죽지 않아.
와우. 두리안 뒤로 들어가! 도발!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두리안 때리면 저 친구들 아프거든요? 아파 죽어, 그냥.
카! 어, 근데 지금 얘가 피가 육십팔인데, 오, 돈 모임?
<gasps> 이거, 이거 이상한데?
야,
오! 아니, 뒷돈 혹시 미리 주고 오셨나요?
이거 막
<laughs> 아니, 람머스 레벨 한번 볼까요? 과연? 아!
이십구 오, 컷이다, 컷이다, 컷이다.
한 번만! 나이스. 이 친구 짭이거든요? 좋아.
아, 약, 좀 약하긴 하겠네요. 이거 그거라 가지고. Good!
두리안 가자.
근데 얘가 여기에 있는데 십일을 요쪽에다 주면은 되지 않을까요?
네.
좀 자리 바꿔줄까요?
아, 너무 똑똑하십니다, 학생.
삼십이 회. 오, 됐어. 좋아요.
오! 미션 성공인가요?
성공!
컷! 바로 바꿔주기.
좋습니다.
음흉하게 지금 봐, 보러 가. 와, 잠시만!
좋아, 좋아.
얘 어, 바, 잘 바꿨네?
까비. 어이, 고수인데?
예상했구나.
하지만 두리안?
아니, 하지만 걱정 없다!
아, 두리안 때리면 아프죠? 때리면 아파 죽죠?
오히려, 오히려 바꾼 게 더 좋았죠?
아, 안 죽어요. 우리 두리안 안 죽어요.
안 죽어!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어떻게 하려고 해도 못하죠.
Up 한번 쳐볼까요? 시원하게 F 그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시원하게 됐어!
그렇지. 열매도 이제 열매도 한번 옮겨봅시다.
오케이.
직사한테. 십일을 십일을 거 뽑고. 오, 뭐가 좋지?
공속. 이거면은 그 구인수잖아요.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아, 어, 근데 전 삼 번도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삼 번?
책략가 더 받는 거?
알겠습니다. 품격.
파멸적인 연승. 가자. 두리안 오른쪽으로. 버킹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슛!
두리안, 아, 두리안 때리면 아파 죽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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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슛!
아, 끝났다. 너무 세다.
징크스 컷! 가즈야!
이야, 뭐야?
<laughs> 이거 스킬 멋있죠, 이거?
네. 어, 뭐야? 어, 어, 허연데?
야, 방금 뭐임?
야, 아가 허연데?
방금 <laughs> 어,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뭐 이래 허연노? 아, 막각 좋은데요, 막각? 어우, 똑똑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굿. 직스 풀템이야, 임마.
와, 앞라인 진짜 태산이다, 이거. 어, 어떻게 잡아.
파멸적이다, 진짜. 야, 이거 앞라인가 백두산이야.
아이고, 아이고, 도발!
에베레스트가 넘어야 돼. 오!
두리안 도발! 아이고, 때리면 너무 본인도 아파요.
갑니다! 제발! 어, 생각보다 저희 텐션 좀 잘 맞네요.
<laughs> 좋네요.
<laughs> 아, 돈이 세 개밖에 안 나와. 아깝네요.
아유, 지금 얼마를 드셨는데 욕심이 너무 많으십니다, 지금.
풀, 사, 세상에 살아남으려면 욕심이 그득그득해야 하는 법입니다.
추가 면 얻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증강체. 와, 체력 칠백오십육. 새로 고침 백여덟 번 했다네요.
캬.
캬, 좋다.
야, 네가 이거 옮겨서 뭐 할 건데요?
두리안 때리면 본인이 아파요.
간지럽죠? 간지럽죠? 간지럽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버그 뭐야?
허영거 가자. <laughs> 제가 화장을 너무 빡세게 했나 보네. <laughs>
<laughs> 뭐 가부키가 나왔.
와, 첫 판부터 일 등.
아, 뭐지? 아, 너무 쉬운데요?
아, 어떠, 어때요, 이거 덱? 제가 오늘 찾아냈거든요, 오늘.
어, 좋은 것 같아요. 아, 어쩐지 아까 라이브 하시고 계시길래 봤는데 헤비급? 그거 막 덱 연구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또 헤비님이니까 헤비급 연구해봤는데 잘 안 됐어요, 그 판은. 아, 헤비급 한번 하러 가볼까요, 그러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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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Four, two, four, three, four, two, four,